이렇게 알리익스프레스로 이용자가 몰리고 판매가 계속 활성화되면 저와 같은 국내 온라인 셀러들은 걱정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이겨내야죠. 위기라고 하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위기 속에서 찾은 기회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온라인 사업의 올바른 방향성 온크트리입니다. 이제는 알리익스프레스라고 하면 익숙해질 정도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번에 정말 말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알리익스프레스를 검색해서 들어가 봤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무엇보다 엄청난 상품수, 신기한 제품들이 많아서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보게 되고 자연스럽게 구매까지 하는, 정말 빠져들 수밖에 없더라고요. 왜 알리익스프레스의 이용자가 급증하게 되었는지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또 알리익스프레스가 한국 시장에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고 그 금액이 대략 일조 사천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 한국에 물류센터도 짓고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알리익스프레스로 이용자가 몰리고 판매가 계속 활성화되면 저와 같은 국내 온라인 셀러들은 걱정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이겨내야죠. 위기라고 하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위기 속에서 찾은 기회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기준으로 한국인이 가장 많이 사용한 앱 순위를 보시면 일 위가 쿠팡, 이 위가 알리익스프레스, 삼 위가 십일 번가, 사 위가 테무입니다. 여기서 주목해봐야 할 점은 알리랑 테무가 작년 동월 대비해서 상승률이 정말 말도 안 되게 많다는 겁니다. 여기서 힌트를 얻으셔야 합니다. 만약 내가 알리에 입점한다면 어떨까요? 급증한 이용자들의 수를 조금이라도 확보할 수가 있겠죠. 때마침 알리익스프레스에서 K베뉴관이라고 한국 셀러들이 활동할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이 홍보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 지금 빨리 입점하여 선점한다면 분명 좋은 성과가 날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알리익스프레스에 입점하고 판매하는 것이 지그재그, 에이블리처럼 쉽지 않다는 겁니다. 알리익스프레스 한국 판매자 센터가 이제 막 활성화되고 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법인만 입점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또한 입점해서 판매를 하더라도 주문 정보에는 주소가 영어로 보입니다. 심지어 우리가 주문, 배송 업무를 할 때 사용하는 셀메이트와 같은 솔루션이 연동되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수의 플랫폼에서 판매하는 대표님들이라면 아예 분리를 해서 따로 관리를 해야 합니다. 또 영어로 표기된 주문 정보를 일일이 번역을 해야 하기 때문에 발송 처리를 할 때 또 한 번의 번거로움이 있죠. 이렇게 번거롭고 투자하는 시간이 배로 든다고 해서 포기해야 할까요? 아니죠. 절대 포기하면 안 되죠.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솔루션이 바로 비플로우입니다. 제가 비플로우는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죠. 상품 등록 한 번에 에스에스지, 씨제이 온스타일, 지에스샵, 하프클럽 등 여러 플랫폼에 노출시킬 수 있는 솔루션이 바로 비플로우입니다. 여러 플랫폼들의 주문 수집을 한 번에 처리하는 것은 물론이고 상품 등록부터 배송, 씨에스나 클레임 등도 하나의 admin 페이지 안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비플로우가 국내 최초로 알리익스프레스 공식 이알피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알리익스프레스도 비플로우의 상품 등록 한 번이면 바로 노출이 된다는 것이죠. 저는 진짜 이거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솔직히 알리익스프레스 이용자가 급증한 건 알겠는데 거기서 판매를 하고 싶어도 이용 절차가 복잡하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라서 저 또한 망설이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하기 힘든 것은 남도 하기 힘들다. 그 말은 하기 힘든 것을 해내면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비플로우 내에 상품 등록을 하면 one click으로 알리익스프레스 입점이 되고 상품이 노출되게 됩니다. 만약 사방넷이나 카페이십사, 스마트스토어를 이용하고 계신 대표님들은 비플로우와 연동하여 비플로우로 상품을 끌고 와서 바로 알리익스프레스에 상품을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문, 배송, 클레임도 기존 비플로우 내에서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번역 없이 순 한국어로 말이죠.
우리는 그냥 늘 업무하듯이 알리익스프레스의 상품을 노출시키고 판매하면 됩니다. 그리고 비플로우는 사방넷, 셀메이트, 이지어드민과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비플로우에 수집된 알리익스프레스 주문을 위 솔루션에서 처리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플로우의 꽃, 기획전과 노출구좌도 비플로우 엠디분들이 제안을 해주기 때문에 상품 등록만 해놓아도 판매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진행 중인 천억 페스타라는 대형 행사를 볼 수 있는데요. 비플로우를 이용 중인 셀러분들은 이 행사에 참여하여 성장 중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하나 더, 제가 알리익스프레스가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지금 천억 페스타를 보시면 패션 카테고리에서 판매하는 쇼핑몰들의 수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키워드를 찾을 때 또는 시장을 파악할 때 상품 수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알리익스프레스는 그 상품 수가 굉장히 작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패션 카테고리 대표님들은 빨리 입점을 해야 기획전에서 더 많은 노출을 가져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가 국내 패션 분야의 전문 인력을 늘리고 있다는 뉴스 기사도 보도되는 걸 보니 그만큼 패션 카테고리를 더 강화하겠다는 뜻인 거죠. 정말 의류 쇼핑몰 하길 잘한 것 같습니다. 물론 무료로 이 모든 것들이 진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비플로우 내에서 알리익스프레스 플랜 요금을 보면 한 달에 육만 구천구백 원, 판매 수수료는 십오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온크트리 채널이 또 비플로우랑 제휴가 맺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입 경로에 온크트리를 넣으면 알리익스프레스 플랜을 육 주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판매 수수료는 하이버 루핀의 경우는 십팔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십오 점 구육 퍼센트면 감당 못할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비플로우에서 대표님들의 상품이 더 잘 판매될 수 있도록 십 퍼센트 할인을 걸어주는 등의 광고 비용도 함께 포함되어 있는 수수료다 보니까 나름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일반 플랜은 두 달간 무료, 일반과 알리 플랜을 둘 다 사용할 경우 육 주간 무료로 이용 가능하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실행에 옮겨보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온라인 사업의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온라인 사업의 올바른 방향성 온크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